자, 메포츠 스쿨을 시청하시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운동할래 병원갈래에 나와 있는 소제목 중에 약 복용은 반드시 줄일 수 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오늘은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우리가 가장 노인이 되면 늘어나는 것이 약 복용입니다. 자, 그런데 약도 전부 다 우리가 화학약품이다 보니까 약 자체가 모든 약은 독이라는 그 말에서 시작을 우리가 하시면 될 겁니다. 예, 그래서 노인이 되면 가장 문제가 약 복용을 해서 간에서 대사를 하고 신장에서 배설을 하고 이런 절차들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면 다행인데, 노인이 되면 간 기능과 신장 그리고 콩팥 기능이 나빠지면서 우리가 약 복용 자체가 오히려 또 다른 데미지를 우리가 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이유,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약 복용이 늘어나는 것에 대한 우리가 경계를 하지 않으면 절대 건강백세는 이룰 수 없습니다. 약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건강해질 수는 없는 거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을 많이 먹지 않아야 또 노인이 되면 더 건강해질 수가 있는 거죠. 약 자체가 우리 노인의 콩팥과 간 기능을 악화를 시키고 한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을 미리미리 들이지 않으면 나중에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약이 점점 늘어날 겁니다. 예를 들면 몇 가지 질병만 여러분들이 겹쳐서 약 처방을 받게 되면 약이 10알, 20알 이렇게 넘어가는 건 순식간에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약이 한 20알 정도 되면 거의 한 주먹이죠. 뭐 약만 먹어도 배부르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야기가 그 약인데, 배만 부르면 다행인데 그 약이 몸 안에서 간에서 대사가 되고 신장에서 배설이 될 때까지 그 과정에 노인의 장기 기능이 원만치가 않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문제가 될 겁니다. 그리고 위장장애도 생길 거고, 약 먹고 나면 위장장애도 생기고 몸이 붓기도 하고 그런 일이 흔히들 나타나는 부작용이죠. 그죠? 그래서 약에 의한 부작용, 이게 심각하니까 미리 약을 젊을 때 운동습관, 식습관을 잘 들이셔가지고 약을 줄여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65세 노인이 될 때까지 약 복용은 영양제를 먹지 않고 영양제만 먹고 나머지 약은 먹지 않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관리만 잘 되신다면 건강백세는 충분히 이룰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비타민이나 이런 거는 조금씩 매일 복용하는 거 있지만 정기적으로 먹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전립선약 이런 건 저는 전혀 먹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만 해도 얼마나 다행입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 충분히 그게 가능하도록 좋은 생활 습관을 가지시면 됩니다. 저 역시 운동 습관과 식습관이 오늘의 제가 약을 하나도 먹지 않는 채로 만들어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여러분들하고 지금 공유하고자 제가 이런 영상들을 찍어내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은 운동 습관, 물론 올바른 운동 습관이 됩니다. 올바른 운동 습관과 올바른 본인만의 식습관을 가지셔서 데일리 루틴을 잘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데일리 루틴이 만들어지면 여러분들은 몸은 저절로 좋아질 겁니다. 많은 약을 복용하는 것이 여러분들 몸을 건강하게 절대 만드는 것이 아니고, 의사를 자주 만나는 것이 여러분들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절대 아니고, 의사를 안 만날수록, 약을 복용하지 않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건강 유지를 잘 하실수록 건강백세에 가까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00살까지 건강하게 사시다가 자난잠에 가십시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노인들이 경로당에서 가장 많이 하는 소리가 자난잠에 갔으면 좋겠다는 소리를 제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그 자난잠이라는 것은 100살까지 건강하게 사시다가 내 발로 걸어서 100살까지 화장실 이용하고 자난잠에 가신다면 가장 편안한 그런 우리가 건강백세가 아니겠느냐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셔서 좋은 생활 습관으로 약 복용을 줄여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메포츠 운동 화이팅!